하루 종일 윤석열의 사형 구형을 기다렸던 국민들이 허탈함을 넘어 분노하고 있습니다. 9일 열린 윤석열의 결심 공판은 재판이 아니었습니다. 국민에 대한 노골적인 모독이었습니다. 혀가 짧아서 천천히 읽어야 한다.부터 비상경을 마두로 체포 작전과 빗대는 개변까지 있었습니다. 여기가 법정입니까? 코미디 무대입니까? 내란 세력의 저질 침대 변론도 참담했습니다만 명백한 재판지연 술수를 이번에도 방치한 직위원 재판부가 더 국민의 분노를 불렀습니다. <laughs> 법정에서 졸고 변호인과 웃으며 잡담을 나는 윤석열의 모습은 개엄의 공포를 아직도 견뎌내고 있는 국민들께 2차 가해고 사법부를 향한 노골적인 조롱입니다. 이쯤 되면 직위원 재판부가 법정을 희화시키면서까지 내란 청산 방해에 동조하고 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재판부가 내란세력에 질질 끌려다니는 모습은 조이대 사법부가 왜 국민의 신뢰를 상실했는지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니 내란전담재판부 설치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오늘의 범죄를 벌하지 않는 것은 내일의 범죄 용기를 주는 것입니다. 지금이 신속한 내란총산으로 대한민국 역사를 바로 세울 적기입니다. <laughs> 오늘 중앙지법은 전체 판사회를 열어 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를 논의할 예정입니다. 더불어민당은 국민의 명령을 받들어 내란 전담 재판부 구성이 지체 없이 마무리될 수 있도록 끝까지 힘쓰겠습니다. 동시에 사법 정상화를 위한 사법제도, 사법 개혁도 설 연휴 전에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계현 재판부에도 분명히 경고합니다. 사법부를 향한 국민의 분노는 이미 임계점을 넘었습니다. 더 이상의 시간 끌기는 사법 신뢰를 스스로 무너뜨리는 자해 행위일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3일 윤석열 내란 혐의 구형, 16일 체포방해 선고가 예정되어 있고 14일에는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앞두고 통일교 집단 입당 의혹에 관한 첫 공판 준비 기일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내란 정산에 대한 조의대 사법부의 방해책동에도 불구하고 내란 단죄의 시계는 멈출 수 없습니다. 15일 본회의에서는 2차 종합특검을 상정합니다. 2차 종합특검으로 내란 세력을 빠짐없이 찾아내 죄과에 상응하는 처벌을 받게 하겠습니다. 내란의 티끌까지 법정에 세우겠습니다. 통일교 신천지 특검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립니다. 통일교 신천지 특검에 대한 국민의힘의 목리가참 어처구니 없습니다. 통일교 특검은 누가 먼저 하자고 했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그것을 수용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왜 반대합니까? 국민의힘이 신천지를 빼자고 하는 걸 보니 꼭 넣어야 되겠습니다. 신천지와 무슨 관계 있습니까? 국민의힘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신천지와 뭐 엮인 게 있습니까? 캥기는 게 있습니까? 왜 빼자고 합니까? 국민의힘이 신천지 빼기에 눈물 겸 발목 잡기를 하는 동안에도 검경 합동수사본부의 수사 속도는 빨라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신천지에 방어막을 쳐도 신천지의 실체는 드러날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통일교 신천지 특검을 받을 것인지 검경 수사를 받을 것인지 양자택일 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통일교 신천지 특검을 하자는 입장입니다. 국민의힘이 계속 발목 잡고 방해를 한다면 검경 수사로도 저는 차선책으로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국민의힘 특검을 할지 검경수사를 지켜볼 것인지 조속히 양자택일 하시기 바랍니다. 민주당은 특검이든 검경수사든 진실의 문을 여는데 필요한 열쇠를 계속 찾겠습니다. 감사합니다.